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72,000년 순행 역사의 한국은 5,000년 중국 업어 기르고 2,500년 일본 젖먹이고 3만 년을 지구촌과 교류하며 교화와 복본의 역사를 베푼 부모 스승 신선의 나라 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24 단군조선 연대기 6 단군왕검 6 3405가 백익과 함께 우공의 사례로 산해경을 짓다. 서기전 2267년 이후 늦어도 서기전 2247년 사이의 사공우는 직속신하인 백익과 함께 동서남북의 명산대택을 답사하면서 지방 유력자를 찾아다니며 산천의 맹리와 지하자산과 새와 짐승과 곤충류와 민속과 특이한 나라, 지역 토지의 거리를 조사하여 인문지리책을 지었으니 이를 산해경이라 한다. 우가 편찬한 원래의 산해경은 서기전 2267년경부터 서기전 2247년경 사이에 지어진 것이 되고, 이는 서기전 2267년 도산회의 때 태자 부루로부터 치수법을 전수받으면서 치수와 관련하여 명을 받은 우공의 사례에 속하는 것이 된다. 5월 춘추 월왕 무여 외전 제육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한다. 우가 이에 동쪽으로 순행하여 형악에 올라 백마의 피로 제사를 지냈다. 꿈에서 붉게 수놓은 옷을 입은 남자를 보았는데 자칭 현의의 창수사자라 하였다. 우는 물러나와 3개월 동안 목욕재계하였다. 경자일에 완이산에 올라 금간의 책을 발견함에 금간과 옥자로 되어 있었으니 통수의 이치를 얻은 것이었다. 드디어 사독을 순행하였다. 이과 함께 명산대택에 이르러 그 신을 불러 산천의 맹리와 금과 옥의 소유와 조수곤충의 종류와 팔방의 민속과 특이한 나라와 지역과 토지의 거리수에 이르기까지 물어 이구로 하여금 소상히 기록하게 하였다. 고로 그것을 일러 산해경이라. 여기서 형악은 대홍수의 중심지라 할 수 있는 양자강 남쪽에 있는 형산을 가리키며 붉게 수놓은 옷을 입은 남자는 보통 사람이 아니라 신분이 높은 귀인이라는 말로써 결국 현이 창수사자로서 단군 조선의 진한태자 부루를 가리키는 것이 된다. 이 형산의 구루봉 정상에 우가 세운 치수기념비가 우자신에게 치수법을 전수하여 주신 천사태자 부루의 공덕을 새긴 공덕비이며 이를 중국 측에서는 소위 우왕비라 부르는 것이다. 창수사자는 검푸른 물 또는 검푸른 바다의 사자, 즉 현의에 있는 검푸른 물지역 출신의 사자를 의미하는데 이는 곧 북극수정자와 통하는 말이다.
오방색으로 보면 검은색은 북쪽이고 푸른색은 동쪽인데 검푸른색은 동북에 해당하기도 한다. 현이의 현이라는 글자는 누리끼리한 검은색으로서 오방으로 보면 북극과 중앙의 사이에 해당하는 것이 되어 현이는 결국 북위를 나타낸 것이 된다. 현이의 창수사자는 천자국인 우나라의 북쪽이자 동북에 위치한 단군조선 본국 즉 중앙조정의 사자로서 천사가 되며 북극수정자는 북극수의 정자 즉 천제의 아들임을 의미한다. 우에게 치수법을 전수한 분은 곧 단군왕검의 태자인 부루이며 단군왕검은 천제로 받들어짐으로 태자는 천제자로서 북극수정자인 바 태자 부루가 단군왕검이 파견한 사자로서 창수사자로 기록된 것이다. 위 5월 춘추의 기록에서 사공우는 형산에 올라 백마제를 지내고 현이의 창수사자인 단군조선의 사자 태자 구루를 만나는 현몽을 하였으며 이후 3개월 동안 목욕재계하면서 태자 부루를 뵙기를 기다린 것이고 서기전 2267년 갑술년의 어느 달 경자일에 태자 부루께서 주관한 도산회의의 신하이자 제자로 참석하여 천사 태자 부루로부터 오행치수법을 전수받았던 것임이 드러난다. 우가 태자 부루로부터 전수받은 오행치수법이 담긴 금간의 책이 소위 금간옥첩이며 금판으로 된 서첩으로서 옥으로 글을 박은 것이 된다. 금간옥첩에 새겨진 옥자의 자형은 당시 단군 조선에서 쓰던 신전으로서 배달나라 때부터 사용하여 오던 상형문자가 틀림없을 것이다. 위 5월 춘추에서 산해경은 우가 치수법을 얻은 후 백익과 함께 명산 대택을 돌아다니며 기록한 인문지리서임이 밝혀진다. 당시 우순의 나라는 단군 조선 구족의 나라 중 일개 제후국인 천자국에 불과하며 그 둘레는 곧 단군 조선 구족이 자치를 행하던 단군 조선의 영역이고 우가 천사태자 부루로부터 천부왕권 즉 치산치수에 관한 전권을 전수받아 인력과 물자를 동원하여 치수에 성공한 것이 된다. 서기전 2267년부터 우는 본격적으로 치수에 돌입하여 얼마 되지 아니하여 마무리하게 되었던 것이 된다. 이때 만들어진 책이 바로 산해경인 것이다. 이는 도산회의에서 하교된 우공의 사례에 속하는 것이다. 즉 5년에 한 번씩 우공의 사례를 보고토록 한 내용의 산천지리와 인문지리에 관한 것도 함께 보고토록 하였으니 이에 만들어진 책이 바로 산해경이다. 즉 산해경은 서기전 2267년경 이후 서기전 2247년경 사이에 만들어진 책으로서 지난 태자 부루가 순행한 해가 되는 5년 후에 서기전 2262년경에 1차적으로 완성된 것이 틀림없는 것이다.
31 우순의 반역 재개와 처단. 우순은 사공우의 간청으로 상국인 단군조선 조정의 치수에 관한 구원을 요청하였으며, 이에 따라 서기전 2267년 갑술년에 단군 조선이 주관한 도산회의에서 사공우가 단군 조선의 사자태자 부루로부터 오행치수법을 전수받고 치산치수에 관한 전권을 부여받아 본격적으로 치산치수에 돌입하였고, 이후 우는 서기전 2262년경까지 5년 이내에 치수를 마무리하였던 것이 된다. 이리하여 순임금의 나라는 물의 피해에서 해방되어 백성들이 제자리를 찾고 입을 것과 먹을 것이 차차 마련되어 시름 없는 평화로운 태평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평화시대가 된 것을 기념하여 사공우가 남악형산의 구루봉에 세운 비가 소위 우왕비라는 우의 치수기념부루 공덕비인 것이다. 순임금은 도산회의에서 내려진 단군 조선의 명에 따라 5년마다 순행하며 산동반도 남쪽의 낭야성, 지금의 청도인 가안성에 행차하시는 진한태자 부루를 사악의 신하를 거느리고 아련하며 치수에 관한 보고를 하였으니 이것이 바로 우공이다. 우공이란 우나라가 상국인 단군 조선에 바치는 예의다. 한편 우공은 중국 역사가들에 의하여 그 의미가 왜곡되었는데, 원래 우공이란 우가 순임금에게 바친다는 의미가 되며 우가 제후국들로부터 조공을 받는다는 의미가 아닌 것이다. 우가 제후국들로부터 조공을 받았다는 중국 기록의 소위 우공은 서기전 2224년에 우가 단군 조선을 반역하여 하나를 세운 이후가 된다. 원래 우공은 사공 우가 치수를 하면서 실시한 일을 순임금에게 보고하며 바친 것이 된다. 구주는 서기전 2357년경 요임금 때 이미 설치되었고, 서기전 2284년에 찬탈하여 스스로 천자가 된 순임금이 원래의 구주에서 3주를 나누어 추가 설치하였으며, 서기전 2267년에는 유주와 영주를 단군조선 직할 영역으로 편입시키고 구주에다 병주가 그대로 있었으니 모두 10주가 된다. 그리하여 구주는 우가 처음으로 설치한 것이 아니며, 우는 서기전 2224년 자칭하왕이라 하면서 임의로 제후를 봉하고 조공을 받아 천하의 질서를 어지럽힌 자로서 단군 조선으로 보면 봉함이나 윤허 없이 스스로 함부로 천자에 오른 천하의 반역자인 것이다. 단군 조선의 보살핌으로 천하태평의 시대를 맞이한 우나라 천자 순임금은 서기전 2247년을 끝으로 이후에 단군 조선의 진한 태자 부루께서 순행하지 않으시고 아사달에서 연로하신 단군왕검 천제를 보필하며 내치를 하는 사이에 철폐되었던 유주와 영주를 산동반도 서쪽의 남국 인근에 재설치하였다. 즉 우순이 사전 승낙이나 윤허 없이 함부로 땅을 나누어 설치함으로써 단군 조선의 천하질서의 방침을 어기어 반역한 것이다. 이러한 순임금의 반역 행위를 단군 조선에서 그냥 묵시하지 않았다. 진한 태자 부루는 천자 우순의 소행을 지켜보고 있었으며 단군 조선의 사자 유호씨로 하여금 우순을 제거토록 명하였던 것이다. 이에 유호씨는 순이 비록 친자식이지만 불효와 불충을 거듭하는 행태를 지켜보지만 않고 단군 조선 중앙조정의 명을 받자마자 작은 아들 유상과 치수에 공이 큰 우를 시켜 순을 협공으로 치도록 하였던 것이다. 순임금이 반역한 때는 서기전 2247년 이후이자 서기전 2224년 사이가 된다. 순임금은 유호씨의 명을 받은 이복동생 유상과 우의 협공을 받아 전쟁 중 남방으로 피하여 창호의 들에서 죽임을 당하였고, 이때 순임금의 두 아내도 강물에 투신자결하였던 것이며 이후 왕권을 탐낸 우가 반역하여 하나라를 세우게 되는 것이다. 32 단군왕검 천제의 어천. 배달나라 청군이던 단군왕검께선 서기전 2370년 신묘년 5월 2일에 탄생하여 서기전 2357년 14세에 웅시국인 단운국의 비왕으로 24년간 섭정하다 요의 전란을 피하여 서기전 2333년 무진년 10월 3일에 동북의 아사달에서 조선을 개국하였으며 10년 후인 서기전 2324년경에 요를 굴복시켜 천자로 삼아 명실상부한 조선 천국을 정립시켰다. 진한 마한 번안을 봉하여 비왕으로 삼아 섭정케 하였으며 이에 따라 태자 부루가 천황격의 진한이 되어 총괄섭정을 하였다. 삼한이 천황격이므로 단군 조선의 초대 천황인 단군왕검은 천제로 모셔진다. 서기전 2333년부터 조선 천국을 다스리기 93년째인 서기전 2241년 경자년 음력 3월 15일에 단군왕검 천제께서 봉정에서 붕어하시니 교회 심리쯤에 장사 지냈다. 이때 백성들은 마치 부모님이 돌아가신 듯 단기를 받들어 모시고 아침 저녁으로 경배하였다. 단기는 천지인을 의미하는 색인 빨강, 파랑, 노랑으로 된 깃발이며 단군왕검이 승하심을 경배하던 흔적이 지금의 댕기에 담겨져 수천 년을 전해 내려오고 있는 것이 된다.
댕기는 빨강, 파랑, 노랑의 세 가지 천 연색으로 된 헝겊으로 머리카락을 묶은 것이다. 단기의 소리가 받침 니은이 뒷소리의 자음 기역의 영향으로 이응으로 변하여 단기가 되고, 단기는 다시 이 모음 역행동화로 댕기가 된 것이다. 단군 조선은 3, 4, 5가와 4만 64족의 나라이다. 4만 64족은 한배달 구족이며 3, 4, 5가가 곧 소위 8가로서 팔방의 각 8부가 되어 모두 64부족이 되는 것이다. 단군 조선의 3, 4, 5가 등 기본적인 정치제도는 각 지방의 제후국이나 부족, 시족, 부락, 작은 마을에 이르기까지 적용되었다. 즉 단군 조선은 중앙의 3, 4, 5가 제도가 각 지방 말단까지 시행된 나라로서 무극과 태극의 원리가 그대로 반영된 무위자연 무한창조의 나라였던 것이다. 10월 상달에는 한국시대부터 전해져 내려온 제천 행사를 벌이는 등 국중대회를 열었다. 서기전 2241년 경자년 음력 3월 15일에 단군왕검께서 130세로 승천하시니 후대에 음력으로 3월 15일을 어천절이라 하는 것이다. 특히 서기 42년에 김수로왕 등에 의한 육가야가 건국된 날이 3월 15일이 되는데, 이때 변한의 구관들이 목욕재계하고 단군왕검 천제께 제사를 올렸던 것이며, 다음 날인 3월 16일은 30년고제를 치르는 날이 되는 바 제천축제 이래 가야가 성립된 것으로 된다. 시호는 성제이며 대금의 제6대 장종은 명창 4년인 서기 1193년에 개천홍성제라 올렸다. 이하 단군 조선의 천황들의 시호는 단서대강, 동이한족 5100년 왕통사에 의한다. 비왕들의 시호가 왕으로 기록되므로 제라 한 것은 극히 타당하다. 왕은 제를 천제 또는 천황이라 높이는 것이 된다. 그리하여 천하의 왕에 해당하는 천자는 중앙조정의 제를 천제 또는 천황이라 하는 것이다. 유흥국의 왕인 황제 헌원은 천자이며 그 이하 하은주의 왕들이 모두 천자이다. 진시황이 처음으로 왕의 위라는 뜻에서 황제라 칭하였으나 결국 천하의 제왕이므로 또한 천자에 해당하는데, 즉 한 시대의 황제를 천자라 하고 그 아래에 왕 이하 봉작을 두었던 것에서 알 수 있다. 진시황이 황제와 왕을 차별하였지만 한나라 때에 천자를 황제로 승격시켜 왕보다 위에 두었다. 제세이와 홍익인간, 홍익인간 이화세계, 억만세, 골자래.